진짜 답답하네요. 어디 말할 사람도 없고 억울해 죽겠는데 이 대한민국 현실에 어디에 하소연할 데가 없어요. 더구나 지금 신종 코로나 이 상황에서는 더 들어줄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우리 초코를 정말 조막만 할 때부터 그 길에서 데려와서 키웠거든요. 어쨌든 이게 수의사 잘못이 너무 크잖아요. 근데 그 수의사란 그 개새끼한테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수의사 말 한마디로 지금 애가 지금 범백에 걸린 거예요. 더구나 그 너무 책임감이 없어요. 원래 그 병원에서 재예방 기간에 문자를 주기로 되어 있어요. 그 문자도 안 보냈지. 찾아갔을 때에 괜찮을 거라고, 접종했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그렇게 또 말을 해버렸지. 더구나 그 예방 기간 확인도 안 하고 그런 소리를 하는 바람에 제가 초코 범백에 걸려가지고 고통스럽게 죽은 다음에야 거기서 준 책을 봤어요. 그 예방 접종 기록 거의 몇 달을 넘긴 거예요. 이게 지금 상황이 그 개 같은 수의사가 지금 일 처리만 제대로 했어도 저희 초코가 제 예방 접종을 했을 거고, 저희 집 애들도 다 예방 접종을 다 했을 거고, 아니 일반이잖아요 저희는. 그러니까 병원 한 곳을 지정해 놓고 그 병원에 애들을 다 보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병원에서 지금 이따위로 지금 해가지고 죽었어요. 지금 범배 걸려가지고 진짜 처절하게 죽었어요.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진짜 지금 생각으로는 우리 애들 만약에 나중에 죽으면은 그 새끼 찾아가지고 혓바닥 그냥 뽑아버리고 싶어요. 뽑아가지고 평생 말 못하게 하고 싶어요 지금. 이거 참, 이거 너무 지금 황당해가지고 지금 그 수의사가 말만 제대로 했거나 기록이라도 조회라도 해봤거나 아니면은 조용히 아가리라도 닥치고 있거나 그랬다면은 지금 상황이 180도 지금 달랐을 거예요 아마. 저희 고양이는 아마 할배 고양이 입보 보낼 때에 같이 갔겠죠. 아니면은 제가 그 고양이를 집에 안 들여놨겠죠. 분명히 그 수의사한테 책임이 너무 많은데 책임을 물을 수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방법은 내가 그 새끼를 죽이는 거밖에 없어요. 내가 그리고 깜빵에 한 5년 이상 가가지고 썩다가 나오고. 와, 나 진짜 수의사에 대해서 나 진짜 이번에 이렇게 막 생각한 거 처음인데 이렇게 책임감 없는 거, 책임감이 진짜 이렇게 없는지 몰랐어요 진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진짜 생각 같아서는 진짜 혓바닥을 그냥 잘라버리고 싶은데 그 새끼 그냥 진짜 뭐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대한민국 현실에서는 억울해 죽겠는데 뭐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돌본 애들 진짜 조금만 아파도 그 병원으로 달려간단 말이에요. 얘네들 안고 그렇게 해서 키웠어요 애들을. 그런데 그 수의사놈 때문에 그렇게 키운 내 자식 같은 애들 중에 죽었잖아요 지금. 그리고 어쨌든 그 뒤로 저희 할배 고양이가 열이 나가지고 그 병원에 또 갔어요.
황당한 게 저희 할배가 어쨌든 그 병원 가가지고 링거 맞고 괜찮아졌어요. 근데 그 병원에서 약을 줬어요. 약을 줘서 먹였는데 그거 먹고 또 막 열나고 구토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알고 보니까 아무 생각해보니까 그 병원 가지고 항생제, 그게 또 항생제였나봐요. 다른 병원 가지고 물어봤는데 항생제래요. 근데 저희 할배가 거기서 준 약을 먹고 이게 이렇게 된 게 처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 병을 너무 신뢰를 했던 거죠. 이번에 그 병원 갔다가 저희 할배 고양이까지 잡을 뻔했어요, 진짜. 진짜 뭐 방법이 없어요. 진짜 양심도 없고 책임감도 없고 진짜 진료를 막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지금. 어떻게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개 같은 수의사 새끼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아니, 수의사가 혹시 저한테 무슨 그 수의사라는 사람이 악감정이 있는 거 아닌가 지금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일부러 그래가지고 우리 애들한테 그걸 복수를 하나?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예요, 지금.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진짜 억울해서 못 살겠어요, 진짜. 사람이 억울해서 못 살겠어요. 와, 진짜 사람이 못 살겠습니다, 진짜. 진짜 이러다가 진짜 마음 독하게 먹고 진짜 칼 들고 갈 것 같아요. 칼 들고 가지고 진짜 막 찔러버릴 것 같아요, 지금.